안녕하세요. 예술로 가게 기획자 허슬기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예술로 가게가 시즌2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예술로 가게가 뭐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예술로 가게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술가와 소상공인을 위한 사업입니다. 소상공인이신 사장님은 예술가에게 공간을 제공하고 예술가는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지원받아 서로 소통과 협업으로 상생하는 예술 프로젝트입니다. 동네 곳곳의 공간들에서 전문 예술가들이 예술 활동이 펼쳐짐으로써 주민들은 접근성이 용이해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고, 사장님들께서는 각자의 공간에 사람들이 찾아와 주니 자동으로 홍보 효과까지 발생합니다. 그리고 예술가는 코로나로 주춤해 있던 각자의 활동을 자유롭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올해 예술로 가게도 예술가와 사장님들 그리고 참여자분들이 함께 해주셨기에 따뜻하고 풍성하게 진행되고 마무리 지어졌습니다. 참여자들은 예술 수업 안에서 창작 과정을 통해 개성 있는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멋진 작품들은 힐링 레시피 모음집 전시회로 열렸으며 더 많은 주민들이 오셔서 관람하셨습니다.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는 시간도 되었습니다. 전시 행사에는 예술가의 도스트도 더해지면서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술로 가게와 작품들에 대한 자유로운 대화 시간을 가지면서 함께 하신 분들이 한층 더 가까워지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그럼 이러한 작품들이 나올 수 있도록 예술로 가게 시즌2에 함께 해주신 예술가분들은 어떤 분들이 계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봉구에서 나고 자란 시각예술가 백세미 작가입니다. 예술이 조금 더 대중에게 친숙하게 연결고리가 되었으면 하는 철학을 담아 아트앤디자인 스튜디오 아마도랩을 설립하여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예술로 가게는 작년 처음 시행되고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서 예술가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기획 단계에서부터 제안 및 능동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작가로서 자신의 작품을 만들고 집중하는 것을 넘어서 예술이 이웃분들에게 좀 더 접근하기 쉽고 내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의 방향성을 찾고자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술로 행복한 도봉구 즐기기에서 도예 수업을 맡은 이주원 작가입니다. 대학에서 도예를 전공했고 예술을 나누는 삶을 꿈꾸다 보니 도예를 기반으로 여러 사람들과 만나며 작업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초등학교, 중학교 수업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스튜디오 이레라는 제 개인 작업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업사이클링 작업에 관심이 많지만 도예와 함께 할 수 있는 모든 작업들을 환영하고 좋아합니다. 사실 저는 도봉구에 살고 있지만 예술로 가게 프로그램은 올해 처음 알게 됐어요. 제가 오랜 시간 거주하고 있는 동네에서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것이 제 작가 인생 한 페이지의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분의 예술가와 함께 다양한 원데이 클래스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떤 가게의 사장님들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는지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예술로 가게에 참여하게 된 달코픽 사장 윤소라라고 합니다. 저희 가게를 안쪽에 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에 클래스를 함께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고 알게 되셔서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점 사유의 사유를 운영하고 있는 주상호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함께 하게 되면서 예술가들 뿐만 아니라 저희 소상공인들까지 모두 희망이나 즐거움을 좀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아이보리를 운영하고 있는 김아현이라고 합니다. 카페 아이보리는 one table 컨셉의 되게 독특한 컨셉 있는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디저트랑 커피도 직접 수제로 거의 다 만들고 있고 bridal shower나 아니면 대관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카페와는 조금 다르게 다양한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문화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원테이블을 만든 취지가 잘 맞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르청 베르데를 운영하고 있는 김민주.
이예지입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새로운 분들을 만나기가 좀 어려워졌었는데 도봉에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좋으신 작가님들도 만나게 됐고 도봉 주민들께도 홍보가 되고 저희 공간에 편하게 와주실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장님들께서는 예술가와 소통하며 가게의 분위기나 업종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며 공간에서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이번 예술로 가게 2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공간별 맞춤형의 one day 프로그램이 16회에 걸쳐 진행이 되었습니다. 서점에서는 예쁜 조명으로 활용이 가능한 북램프 만들기, 책을 보관하고 받칠 수 있는 북스탠드와 같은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 꽃과 식물을 관찰하며 작업하는 식물 아파트레이, 꽃화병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이 꽃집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디저트 카페에서는 디저트용 접시와 포크, 컵을 만드는 프로그램이, 따뜻한 분위기의 카페에서는 카페 자체를 주제로 하는 카페 콜라주 드로잉과 티코스터 만들기 등과 같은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예술로 가게에는 사장님들을 위한 프로젝트도 있는데요. 작년에는 사장님들을 위한 힐링 워크숍으로 예술 활동을 진행했다면 올해는 여건상 워크숍의 진행이 쉽지 않아 조금은 다른 접근으로 사장님들과 함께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가게를 운영하며 열심히 일에만 열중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즐거움과 쉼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 과정 안에서 사장님들의 의견을 직접 수렴했고 사장님 맞춤형 힐링 키트 제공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사장님들이 직접 원하는 것들로 구성된 키트였기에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너무 고마워하시면서 밝게 웃으시는 모습이 저 또한 기분이 좋게 만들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올해도 예술로 가게는 지역의 예술가, 소상공인 그리고 주민들에게 따뜻한 시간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제가 작년과 올해 2년 동안 예술로 가게를 하면서 느낀 점은 딱 하나입니다. 너무 좋은 사업이고 지속적으로 동네 곳곳에서 작은 물결처럼 끊임없이 이 사업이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마지막으로 예술로 가게 시즌2에 함께 해주신 사장님, 예술가, 그리고 주민 참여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어 예술로 가게를 함께 만들어 가주신 쌍문동 윤감독 프로덕션과 7월 1일 출판사에도 감사 말씀 전합니다. 2022년도에도 예술로 가게가 주민들의 곁에 다가가길 기대하며 지금까지 저는 예술로 가게 기획자 예술일동의 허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